노인 및 장애인을 위한 목욕 의자는 안전하고 편안한 목욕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 디자인된 중요한 보조기구 중 하나입니다. 이러한 목욕 의자는 목욕 공간에서 환자나 어르신의 안전을 보장하고 샤워 시간을 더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안전한 목욕 의자는 노인 및 장애인이 목욕 과정에서 균형을 잃거나 넘어지는 것을 방지해줍니다. 미끄럼 방지 기능과 안정적인 지지대를 갖춘 제품을 선택하면 더욱 안전합니다. 사용자의 몸무게와 크기에 맞는 적절한 제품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목욕 의자는 대부분 방수 소재로 만들어져서 청소와 관리가 용이합니다. 자립형과 벽걸이형 목욕 의자는 자립형과 벽걸이형으로 나뉩니다. 목욕 의자는 목욕을 편안하게 하고 사용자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중요한 보조 도구 중 하나입니다.
라면보관함, 수납 정리함, 햇반 보관함, 다용도 선반, 팬트리 정리함 등 다양한 제품들을 주방이나 다용도실에서 식품 및 일상용품을 정리하고 보관하기 위해 사용되는 제품입니다. 의류, 화장품, 일상용품 등을 정리하고 보관할 수 있습니다. 팬트리 속옷 멀티 정리함 옷장이나 드레서 내부에 설치되는 다용도 정리함으로 속옷, 양말, 손수건 등의 의류나 소품을 정리하기가 쉽고 효율적입니다. 집안 공간을 활용하고 필요한 물건을 쉽게 찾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선택 시 공간과 필요에 따라 적절한 크기와 디자인을 고려하여 구매하면 집안 정리정돈에 큰 도움이 됩니다. LED 탁상 거울은 메이크업을 할 때 조명과 거울을 하나로 통합한 편리한 제품입니다. 조명은 동그란 버튼을 눌러 밝기를 3단 조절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각도로 조절이 가능한 제품이며 메이크업을 편하게 할 수 있게 하는 제품입니다. 충전이 필요한 경우 USB 케이블을 사용하여 충전할 수 있습니다. LED 탁상 거울은 메이크업을 하거나 피부 관리를 할 때 필수적인 도구입니다. 이 제품 평점이 높고 재구매 고객이 많아 추천드립니다. 바퀴 달린 세탁바구니는 빨래 정리 및 운반을 편리하게 해주는 유용한 가정용품 중 하나입니다. 아래는 바퀴가 달려있어 무거운 빨래나 빨래 바구니 자체를 쉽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바퀴는 다양한 바닥재에 대응하도록 디자인되어 있으며 집안의 다양한 공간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로써 세탁실이나 욕실에서 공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상단에 손잡이가 있어 운반이 용이합니다. 디자인에 따라 다양한 색상이 있으므로 개인 취향과 사용 목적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색상별 분리하여 세탁물을 보관하세요. 평점이 아주 높은 상품입니다.
요즘 화장실에서 사고가 정말 많이 나는데요. 사용자의 안전을 돕기 위한 유용한 가정용품이며 이러한 안전 손잡이는 미끄러짐 예방, 일어나거나 앉을 때 혹은 긴급 상황에서의 지지 역할을 합니다. 야간에는 야광으로 표시가 되어 있어 위치 확인도 가능하며 설치도 간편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노인이나 물리적인 제약이 있는 사람들은 변기에 앉거나 일어나는 것이 어려울 수 있어 안전바는 이러한 사용자들이 화장실을 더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화장실 크기와 사용자의 필요에 따라 적절한 사이즈를 선택할 수 있으며 화장실에서의 안전을 우려하는 누구에게든 적극 추천합니다. 사전에 해루질 끝판왕 다용도 집게 소개합니다. 삼겹살 집게 no no, 신발 집게 no no. 해루질은 기술이 아닌 장비가 좋아야 수확량이 좋습니다. 길이도 1m에서 3m까지 고정형과 연장형 두 가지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알맞는 용도에 맞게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농촌에서는 마당에 있는 나무 위나 집안 곳곳에 뱀이나 구렁이를 자주 볼 수 있는데요. 아이들이 걱정이 되신다면 추천드립니다. 가을철 감이나 밤을 수확하실 때도 좋습니다. 해루질 하실 때도 물이 깊어 손이 젖을 걱정도 없으며 빠른 낙지나 문어 등 편하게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안전과 효율성이 있으며 안전잠금 장치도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아이와 좋은 추억도 만들고 지금 출발해보세요.
텐트형 골프 연습 매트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공간만 있으면 골린이 탈출할 수 있어요. 골프 스윙을 향상시키고 정교하게 연습을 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며 나만의 연습 공간을 손쉽게 만들 수 있고 휴대 및 설치도 간단하여 구매자 평도 좋아요. 날씨나 시간의 제약 없이 연습할 수 있어 정말 편리합니다. 연습장 가기 시간이 안 맞고 스크린장에서 연습하기에는 돈이 아깝고 하신 분들 적극 추천드리는 상품입니다. 자, 여러분도 골린이 탈출 및 싱글 유지를 해보세요. 백돌이 탈출 도우미 텐트형 연습 매트입니다.
스텐 싱크대 거름망은 주방에서 음식물 파편이나 쓰레기가 배수구로 들어가는 것을 방지하고 싱크대나 배수구를 깨끗하게 유지하기 위한 유용한 상품입니다. 이제 설거지할 때 배수구가 막혀 손으로 일일이 청소하면서 스트레스 받으실 필요 없습니다. 가격도 저렴하면서 정말 주방 도우미가 따로 없네요. 간단한 야채나 과일들 씻으실 때도 정말 편리하고 좋습니다. 왼쪽이나 오른쪽 모서리에 간단하게 설치 가능하며 보관도 편리하며 스테인레스 재질로 되어 있어 음식이 묻어나지도 않고 냄새도 배지 않아 좋습니다. 수세미 보관이나 간단한 음식 재료 물빼기에도 좋습니다.
컬러는 두 가지 컬러이니 상황에 맞게 구분하셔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